회계 재무팀 위주로 돌면서 회사 거래 내역 싹 다 털어갔고 자동차 대출 관련해서 계약서 사본도 전부 가져갔어.
중고차 단지 주차장권으로 치고 들어온 거네. 어느 선까지 갈 것 같아?
한 실무자 몇 명 넣는 선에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 건 같은 경우엔 그 다음이 문제지. 김주명 입에 빨리 뭐라도 넣어주자. 또 이상한 짓 하기 전에.
음. 네, 의원님 저예요. 박후자. 잘 받았죠? 압수수색. 의원님이 저희 그렇게까지 생각해 주시는지 몰랐네. 감사해요. 아, 그리고요, 의원님. 지금 잠깐 뵀으면 하는데. 아, 아니요. 그런 거 아니고 너무 받기만 하니까 저도 뭘 좀 드릴까 해서. 네. 네, 알겠어요. 그럼 거기서 봬요. 삼십 분 뒤에. 네, 지금 바로 출발할게요. 네.
괜찮을까?
뭐가?
이 타이밍에 선거 얘기 꺼낸다는 게 좀 마음에 걸려서. 언니 김주명 성격 알잖아. 수틀리면 당대표도 들이받던 사람이야. 그런 사람 잘못 건들면 회사도 위험해져 언니.
김주명. 돈이면 다 되는 애 맞지? 우리 건 이유도 그거잖아. 지 아가리에 돈 좀 넣어달라고.
그치?
음, 그런 문제 없어. 돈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는 놈은 돈이면 뭐든지 해. 한 봐봐. 어떻게 나오는지.